자, 조금 더 보면서 하죠. 내가 만약, 내가 만약, 아니, 그런데 지금 나는 당신의 끝이 안 보이는 그 크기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렇죠? 강이 바다를 봤으니 강 중에 제일 큰 강이라고 해도 바다를 보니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나는 직접 목격했습니다. 내가 만약 당신의 문전에 오지 않았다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나는 오랫동안 도를 터득해서 아주 뛰어나게 된 사람들한테 비웃음거리가 될 뻔했어. 어, 비웃음거리가 될 뻔했어. 자, 이것이 이제 이 추수편의 첫 문단이에요. 그러니까 이 다시 좀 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죠. 그러니까 북해학이 이렇게 말해요. 북해학이 아, 별 말씀을 다 하시오. 별 말씀을 다 하시오. 아, 나도 별것 아니요. 이렇게 말하면은 얼마나 부드럽겠습니까? <laughs> 얼마나 부드럽겠습니까? 그런데 프로의 세계는 그렇지가 않아요. 프로의 세계는 서로 할 말을 주고받는 세계예요. 그래서 북해학도 어, 나 같으면 아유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나도 별것 없습니다. 아, 별것 없습니다 하고 그냥 집에 가서 막 이렇게 그냥 조용히 쉬면 될 텐데 꼭 북해학도 그러지 않았으면 될 말을 또 해요. 어. 자, 프로들은 원래 이래요. 자, 북해학 이렇게 말합니다. 우물 안 개구리. 우물 안 개구리는 바다에 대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대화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근데 우물 안 개구리는 바다에 대해서 말을 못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 그 사람이 공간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름 한철 사는, 여름 한철 사는 벌레는 가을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건 시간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곡사, 곡사. 곡사는 아, 이렇게 좁은 범위에서 명성을 얻은 선비. 이걸 곡사라고 그래요.
곡사. 그냥 무슨 뭐, 어, 당신은 곡사요. 나는 그러면 아주 안 돼요. 저한테 제발 그러지 말아 주십사 하는 말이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곡사. 곡사가 제한된 범위에서, 제한된 범위에 있는 지식이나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인격 수양이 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도에 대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이해를 못합니다. 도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는 이유냐? 그 사람은 관념, 이념, 교육된 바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을 가두는, 사람을 딱 제한시키는 것을 이 북해학은 세 개를 들고 있어요. 하나는 어떤 공간에 살았느냐, 어떤 시간을 살았느냐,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떤 관념을 갖게 됐느냐. 이것으로 사람들은 제한된다. 하백이 이 말을 못 알아듣겠어요? 아, 참 안 됐어요, 하백이. 그런데, 그런데 너는, 너는 한계를 벗어났다. 한계를 벗어났다. 지금 너는, 너라고 안 했겠죠? 귀하는, 너 이제 귀하는 벗어났다. 어디에서? 벗어났구나. 벗어났구나. 여기서 애는 뭐냐면은, 어, 뭐 이렇게 그 절벽 끝이나 한계, 경계, 육지하고 바다 사이에 있는 경계, 그걸 이제 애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너는 경계를, 한계를 벗어났다. 한계를 벗어났다. 그래서 대해를 보고, 대해를 보고 곧 네가 얼마나 추한지를 알아버렸다. 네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아버렸다. 곧 네, 당신이 추함을 알아버렸다. 그러니까 너의 부족함을 알았다. 너의 부족함을 알아서 너는 이제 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게 되었다. 말할 수 있게. 너는 너의 한계를 벗어나서 네가 얼마나 추한지를, 부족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이제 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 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뭐야? 이제 했으니까 당신은 장차 어? 말할 수 있다. 더불어서. 근데 네가 그 정도라면은 내가 함께 대리 큰 이치, 위대한 이치를 말해줄 수 있다. 함께 말할 수 있다. 네가, 네가 그것을 네가 얼마나 한계에 갇힌 사람인지를 모르는 상태에 있었다면 너하고는 대화할 필요가 없는데, 다행히 너는 한계를 벗어나서 네가 얼마나 추한 상태에 있는지를 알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불어 말할 수 있다. 자, 이 북해는, 계약은 나는 미려라는 구멍을 통해서 물이 날마다 조금씩 빠져나간다. 바다에 구멍이 있습니다. 바다에 구멍이 있어요. 저는 아주 며칠 동안 수영해서 들어가 가지고 그 구멍을 만지고 왔어요. 그 바다의 구멍에서 그 구멍을 <laughs> 미려라고 그래요. 미려. 그 미려라는, 아, 지금 미려 이렇게 말하면은 쓰는 게 아니라 추수편을 읽으면서 찾아보면 돼요. <laughs> 미, 미려라는 그 구멍이 있어. 거기서 물이 날마다 빠져나가도 물이 준 적이 없다. 물이 준 적이 없다. 그리고 홍수가 나도, 큰 비가 와도 물이 많아지지도 않는다. 많아지지도 않는다. 나는 그 정도다. 그 정도다. 너무 오만한 것 같아요. 그래도 프로의 세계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너무, 그런데 그렇게 해도 나는 미상 이 차 자다자. 미상, 아직 그래 본 적이 없다. 미상. 미상 이 차, 이것을 가지고 물이 빠져나가도 줄지 않고 보다 쏟아 부어도 넘치지 않는 이걸 가지고 자다자. 나 대단해. 그런 마음을 먹어본 적이 없다. 나 그런 걸 먹어본 적 없다. 네가 백, 백 개의 돌을, 백, 돌을 백 정도를 듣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어디 있으랴. 너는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나는 이 거대한 바다의 주인이어도 내가 나한테는 물이 엄청나다. 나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여기서 하백과 북해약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어요. 하백은, 하백은 자기가 대단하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고, 하백은 자기가, 아니, 북해약은 자기가 대단하다는 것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하백은 그릇과 함량이 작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한 일, 자기가 터득한 진리, 자기가 경험에서 얻은 통찰, 그것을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하게 됐고, 북해약은 그런 것이 갖춰졌음에도 불구하고, 한량없는 양으로 갖춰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 스스로 나 대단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다. 이 두 차이는 무슨 차이냐? 그릇의 차이예요. 함량의 차이예요. 그릇의 차이예요. 함량의 차이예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는 보통 북해약과 하백을 놓고 하백은 좀 수준이 낮고 북해약은 대단하고 하백은 종속적이고 북해약은 자유롭게 이렇게 봐서 하백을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하백도 북해약에 비하니, 비하니까 그렇지 하백만 놓고 보면 대단한 물건이에요. 대단한 물건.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하백이 북해약을 보고 자기가 부족한 점을 스스로 알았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위대한 점이에요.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넓고 큰 것을 보고 거기에 견주어서 자기를 작다고 보는 반성력이 다 갖춰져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해학이 하백한테 네가 네 한계를 벗어나서 네가 얼마나 부족하고 추한 것을 알았으니까 너하고 한, 너하고는 더불어서 도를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여기서 북해학이 하백한테 도를 말할 수 있다고 우호적으로 허용한 이유는 북해학의 하백이, 하백의 크기나 그 다음에 당신이 대단합니다 라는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하백이 스스로 자기가 추하다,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다는 이 사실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 반성력이라고 그래요. 반성력. 그러니까 북해학이 하백을 긍정하게 된 계기는 이 반성력 때문에 그래요. 그런 반성력이 있다면 내가 얘기해 줄게. 우리는 함께 얘기해서 도를 추구하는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어. 내가 보니까 당신은 그럴 가능성이 있어. 그럴 가능성이 있어. 왜? 당신한테는 반성력이 있어. 당신한테는 반성력이 있어. 이 반성력이 핵심이에요. 반성력이 있는 지성을 탄성이 있는 지성이라고 그러고, 반성력이 없는 지성을 푹 퍼진 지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푹 퍼진 지성은 있는 것만 가지고 주장을 해요. 반성력이 있는 지성은 자기의 한계를 스스로 보는 능력이 있어. 그런데 이 한계는 진리가 주는, 진리가 필연적으로 제공하는 어떤 한계가 있다기보다도 시대가 변하기 때문에 그 진리의 적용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적용력이 달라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한계는, 한계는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한계는 수시로 제기된다.
또 수시로 제기돼야 된다. 수시로 생긴다. 이 한계, 제기되는 이 한계를 보고 그것을 자기 생각과 활동의 송곳, 자극으로 쓰는 것을 우리가 반성력이라고 그래요. 반성력. 그러니까 이게 어떤 수학 문제처럼 어떤 어느 정도의 지식에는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고 어느 정도의 지식에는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고 이 문제가 아니라 한계는 수시로 제기된다. 한계는 수시로 제기된다. 왜? 이 세계는 유동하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이기 때문에 이 세계는 유동적 전체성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지식이나 앎은 항상 쉽게 고정되고 부분적이에요. 그러니까 유동적 전체성 안에서의 지식과 자의식은 깨어 있다면은 항상 한계와 직면할 수밖에 없다. 한계와 직면할 수 없다. 이 한계에 직면하는 이 태도를 가지고 뭐라고 그러냐. 그것을 반성력이라고 합니다. 아, 그것을 반성력이라고 그래요. 그런데